이번 영상은 조선추노꾼 크루들과 함께 한국의 아름다운 산이 많다는 충청도 지역으로 왔습니다. 조선추노꾼 크루의 overlanding 방식은 특정한 목적지를 설정하지 않고 아름다운 곳을 찾아다니며 힐링하는 채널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선추노꾼입니다. 오늘 평일 오버랜딩 나왔는데 오늘은 차량 일곱 대 정도가 함께 해요. 생각보다 요즘 참여도가 좋으셔서 좀 많이 나오셨고요. 지금 저희 조선추노꾼 같은 경우에는 평일 오버랜딩 팀이랑 그리고 주말 오버랜딩 팀 이렇게 두 개로 운영 중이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조선추노꾼 카페 회원 두 분이 참여하셔서 네, 오버랜딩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참여하시는 차량 좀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괴물 f one fifty 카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너무 커! <laughs> 차 너무 커! 네, 그리고 항상 비버라 사장님이랑 콩칸더님, 비버락에서 만든 roof rack, 이것도 열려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열어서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는 rack, 그리고 텐트까지. 안녕하세요, 아니온드님. 그리고 우리 부티박, 아니 부티박이래, 프리버드. 간만에 오니까 이 닉, 닉네임도 기억이 안 나. 그리고 삼돌이 형님이랑 이렇게 총 네, 일곱 대 참여하셨습니다. 그럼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으로 진입해 볼게요.
첫 번째로 간 곳이 막혀 있어 두 번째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지금 길이 막다른 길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무가 쓰러져서 죽은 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라내고 진입을 할지 아니면 회차를 해야 할지 네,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길이었는데 안 다닌 것 같아요. 맞죠?
길이 있어서 나무가 넘어서 안 가서 길이 막 묻혀버린 느낌이네.
그렇죠. 그래서 저 앞까지만 한번 가보고.
이거 그냥 밟고 넘어가면 돼. 아, 안 되겠네.
네, 아니야, 이거 잘라야 돼요. 네. 어, 차, 차에 상처가 좀 많이 날 것 같아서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돌려서 나가겠습니다.
풍경이 약간 그림에 나올 법한 풍경인데.
어, 의외로 너무 이쁜 것 같아.
세준 씨 여기서 우회전인가요? 한번 더 내려가야 되나요?
거기 같은데? 아. 야, 여기 임도 역대급인데 맞죠? 괜찮은데? 아, 경치도, 와, 이 풀냄새 봐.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간식 먹으러 <laughs> 차를 좀 세웠어요. 아, 여기 임도가 비단 임도가 나왔다가 조금 상남자 임도가 나왔다가 그래요. 완전 산속이라 풀냄새도 좋고, 와, 경치 너무 좋아요. 네, 저희 여기서 간단하게 간식 먹고 그리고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라면 먹을 건데요. 산속이니까 물 끓이는 건 인덕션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Overlanding 세팅의 가장 기본은 파워 뱅크라고 생각합니다. 파워 뱅크를 이용하면 산속에서도 불을 쓰지 않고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씩 구입해서 노지나 오토 캠핑 다닐 때, 아, 오토 캠핑이 아니구나, 오버랜딩 다닐 때 쓰시면 뭐 불날 일도 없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저.
원래 원래 용도는 다른 거겠죠.
그러니까요. 이거 설거지통이래. <laughs> 근데 내가 맨날 쓰레기통을 해서 사람들이 뭐라 해.
아, 아, 그렇구나.
나 쓰레기통인 줄 알았어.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또 그렇게 얘기 들으니까 또 그런 것 같긴 하네.
그러니까요.
설거지 또.
어. 자, 이제 저희는 네, 끝이 어딘지 모를 곳으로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자, 네 번째 차를 돌려야 되는 상황인가요?
사장님 그 자리에서 돌려요.
난 그대로 돌리면 되고.
사장님 일 번 가시고 제 이 번 가고.
예. 그러면 요 코너에서 돌려야 되는 나머지 차들은? 요 코너가 조금 넓으면 되거든?
어...
이거 두릅 아니야?
모르겠어요. 도로?
어.
어, 그런 것 같다. 도로이네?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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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꺾어요, 확 꺾어. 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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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아, 딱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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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역시나 멋진 길을 잘 가고 있다 했습니다. 앞에 길이 완전히 끊겼어요. 이렇게 절벽처럼 앞에가 끊겨서 좀 좁은 길에서 회차해서 돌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overlanding은 이제 시작입니다.
Overlanding을 편하게 즐기실 방법은 캠핑 스팟을 미리 설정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캠핑 스팟을 미리 설정하면 overlanding을 할 수 있는 공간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캠핑 스팟 설정 없이 돌아다니면서 좋은 곳이 있으면 그곳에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야, 카리스마 있어. <laughs> 육 인치 업에 삼 호 타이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우리 홍칸더, 네, 홍칸더 형님 내려오고 계신다. 코란도스포츠. 요번에 overlanding 세팅을 완료하셔서 엄청 즐거워하고 계세요. <laughs> 네, 저희는 이제 캠핑 스팟 도착해서 여기서 이제 세팅하고요. 그리고 일 박 하고 내일 또, 또 다른 임도로 또 이동하려 합니다. 자, 이제 세팅하시고 빨리 식사 준비하시죠. 아우, 아까운 커피. 와, 텐트 이렇게 펴놓으니까 아주 장관이네요. 아이캠퍼, 카캠. 음, 멋집니다. 저도 펴야겠네요. 와, 오늘은 또 세팅을 굉장히 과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원래 이렇지 않은데. <laughs>
<laughs> 오래간만에 해서 <laughs> 어색해요.
어, 지금 세팅도 거의 끝났고요. 세팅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차는 뭐 다 아시니까 네, 간단히만 소개해 드릴게요.
요, 요거, 요거.
보시면 ARB 이삼인용 텐트, 네, 저는 이렇게 돼 있고, 어, 새로 참여하신 콜로라도 아니온드님은 아이캠퍼 사 인용, 그리고 우리 괴물 f one fifty 카캠, 카캠님이 직접 만드시는 텐트 같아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 이, 삼 인용인 것 같고요. 뒤에 냉장고랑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 삼도리 형님, 저번에 보여드렸던 삼도리 형님도 아이캠퍼 사 인용 텐트, 그리고 트렁크에 이렇게 짐을 놓고 사용하시고. 야, 오늘 텐트도 꺼내, 샤워 텐트. 야, 그럼 그거 사신 거예요?
예, 이거 하나 샀어요.
어, power bank는 지금 못 쓰시는 거예요?
이거 에코프로 거예요.
아, 에코프로 몇 암페어예요? 백인가? 이백?
이백 암페어짜리.
이백짜리. 저 인버터가 달려나와서 좋죠.
예, 예.
음. 간만에 보는 우리 비버락 사, 사장님 풀 세팅 트랩 오버랜드 이 인용 텐트 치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drawer로 간단하게 power bank 매립해서 사용하고 계세요. 그리고 냉장고는 웨일테일, 네, 캠핑고래에서 판매하죠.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 포타포티, 포타포티 이렇게 사용하고 계세요.
포타포티.
우리 간만에 풀 세팅 하셨네요. 어. 아, 좋습니다. 저번에 내 거 썼으니까. <laughs> 그리고 우리 경일형님 코란도스포츠, 아까 제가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세팅을 되게 잘 하셨어요. 이렇게 rack도 베드를 이렇게 짜서 어, 기름통이랑 그리고 trackboard, 그리고 저쪽에는 bracket 해서 선반까지 만드셨고요. 그리고 트랩 오버랜드 이 인용 텐트, 그리고 마지막 우리 간만에 오신 프리버드님 차박. 네, 어차피 이 차는 뒤에 차박 엄청 편하게 돼 있어서 네, 여기서 주무신다고 하는데 더 웃긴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보이세요? <laughs> 땅개 텐트. 아니, 여기서 할 거예요?
어, 예.
귀신 나온다니까.
아, 괜찮습니다. 귀신이랑 좀 놀아보게.
아, 그래요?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예. 이거 지금 돼요?
Mm. You know what I'm about. I like to mess around. Throw parties at the house, someone's me. Your boyfriend chasing clout. He's scared of missing out, but he ain't gotta know what we doing. We ain't got nowhere to be, living out wild and free. Curry, let's make it to three. Another round up on my sleeve. She said she don't wanna leave, ain't even playing for keeps.
불편하다고 형님?
이거 꽤 오늘, 오늘 저희 차린 건데, 이거 지금.
형님, 저희 이렇게 해서 안 먹어.
이거.
네, 여러분 지금 <laughs> 지금 다들 카메라 나오기 싫으셔갖고 빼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그 본인 소유 차량, 오늘은 다 다른 차량이에요. 그래서 본인 소유 차량이 overlanding 하는데 적합하다 또는 부적합하다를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호차는 매일 보시는 비버락 사장님 차, 네, 간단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 지금 <laughs> 랭글러 제이케이 타고 계시잖아요.
뭘 보시는 거예요? <laughs> 네.
overlanding에 최적합, 적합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좀 헤비하죠.
헤비한가요?
네.
그럼 사장님 생각에는 어느 정도 차량까지 하면 좋을 것 같으세요?
어, 삼 점 오에 삼오나 아니면 이 점 오에 삼칠이나.
네. 음. 아, 그러니까 랭글러는 랭글러지만 세팅을 너무 과하게 할 필요까지는 없다.
네네. 네, 저는 원래 이제 락 크롤링 하는 세팅으로 했던 차라 좀 세팅 헤비하고, 그리고 단점은 승차감이 안 좋아요.
어, 어. 네. 어.
그래서 장거리 타기에는 별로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산은 잘 올라가니까, 산은 잘 올라가니까, 네, 그건 장점인데 마음 놓고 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프로드만 좋다. 아, 그렇죠. 그럼 산 안 타는 사람은 굳이 랭글러 살 필요 없겠네요.
뭐 랭글러 타셔도 예를 들어서 순정이나 뭐 가벼운 세팅들은 좋죠.
네.
뭐 어디든지 마음 놓고 할 수 있으니까 좋죠.
음, 음, 음.
좋은데 랭글러의 최고 장점, 아, 단점이 승차감이랑 짐이 얼마 안 실린다는 거.
네.
네.
아, 적재 공간이 적다.
그렇죠.
승차감이 없고.
네.
하나 더 말씀하셔야죠. 기름을 빤, 빤다고.
저는 디젤이라 <laughs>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비버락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순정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셨던 지금 저희 삼도리 형님 순정이잖아요.
아, 좋죠. 좋죠.
네.
혹시 튜닝 하실 건가요?
튜닝 할 겁니다.
<laughs> 자, 여기서 답은 벌써 드렸습니다.
예.
랭글러는 무조건 튜닝해야 되는 차.
예.
<laughs> 혹시 튜닝 안 하신 분들 저 지금 장난치는 거니까 괜히 안티팬 되시면 안 됩니다.
꼭 안 하셔도 돼요.
네.
네네.
그리고 다음 우리 코스, 코란도스포츠 경일형님 주무시나요?
아니요, 저는 만족합니다.
<laughs> 어, 그 모하비랑 어때요?
일단 일단 튜닝이 더 자유롭고 모하비보다 락커가 다 집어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네. 어, 아, 그럼 지금까지 어디 가시다가 못 가신 데도 있어요?
어, 없습니다. 아직 그렇게 험한 데는 가보진 않았는데 차가 낮아서 못 가는 거지 차가 성능이 떨어져서 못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렇죠. 조선 랭글러인데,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만족도 백, 백 점 중에 몇 점?
저는 구 점.
백 점 중에 구 점이면 <laughs> 불만족스러운 거 아니에요?
아, 구십 점.
<laughs> 구십 점.
구십 점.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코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코스 화이팅!
<laughs> 자, 우리 그 아마 저희 크루들 중에 부심이 제일, 차부심이 제일 많은 우리 세훈 씨, 디스커버리 파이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희 재수 씨 얼굴 나오는데. <laughs> 네, 지금 저희 두 분이 저희 조선추노꾼 카페 회원분들이세요. 왼쪽에 계신 분이 아니온드님, 콜로라도 찾으시고요. 오른쪽에 계신 분이 f 백오십 카캠님이세요. 어떻게 어느 거부터 할까요? <laughs> f 백오십 먼저?
아, 먼저 할까요?
네.
글쎄요, 공도 주행도 힘든 차여서 overlanding이라는 건 당연히 안 맞는 것 같고 차가 너무 길긴 해요, 사실.
아, 그렇죠. 넓고 길죠.
넓고 길어서.
어.
근데 요렇게 오늘처럼 다니는 데는 음, 다닐만 한 것 같아요.
네. 비단 임도 수준은 괜찮고.
아, 네. 뭐 돌 타고 이러는 것만 아니면.
어. 어. 그러면 저희가 다음부터 공지할 때 코스를 난이도로 딱 매겨서.
네, 돌만 안 타면 저는 참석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우리 아니온드님, 어, 콜로라도 삼십삼 튜닝 아닌가요?
삼 이 튜닝입니다.
삼십이?
삼 이에 이 인치라서 구변 없이 할 수 있는 최대치로 합니다.
아, 어. 어. 근데 제가 볼 때 전문가인데 오버랜딩 좀, 네, 많이 타셨죠?
정말. 네.
어, 어떠세요? 만족도가 어때요?
콜로라도요?
네.
인도길만 타면 가장 적합한 차예요.
네. 아, 적합하죠. 막 돌박이나 이런 건 좀 힘든데.
네네.
어, 그럼 차량 내부나 크기나 이런 건 어때요?
풀 사이즈를 타다가 미들급으로 내려온 거라서 아무래도 조금 차, 너무 좀 좁고 하긴 한데 그래도 우리나라 이제 인도 특성상 콜로라도 이상 넘어가면 너무 힘들어서.
아, 그래요? 네. 그렇죠. 그럼 혹시 차를 다시 구매하신다면 다시 구매할 의향이 있으세요?
아니요, 전 gladiator.
<laughs>
콜로라도 어, 사실 분들은 수리비를 항상 생각해요. 범퍼가 오백입니다.
어, 진짜요?
네.
왜, 왜 이렇게 비싸지?
콜로라도가 엄청 비싸.
저 범퍼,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그 조향 모터랑 모터를 두 개를 갈았는데 구백팔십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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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차를 다시 사는 게 낫지 않나요, 그럼?
네. 그거 항상 염두에 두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지금 일 박 이 일 일정으로 충주 와 있는데요. 오늘도 어, 굉장히 재밌는 overlanding 하고 또 노지 와서 캠핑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산불 조심 기간이라 굉장히 많이 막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가신다 그러면은 한 곳만 장소를 섭외해서 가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저기 들어가면서 찾는다고 생각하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인가요? 이일인가? 이십일, 이십이? 네, 오월 이십일, 이십이 저희 조선추노꾼 전체 정모가 있어요. 그때 아마 제 예상인 삼, 사십 대 정도 올 것 같은데 한번 재밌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분들 신청 부탁드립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I wonder if you'd stay, if you knew the things I've kept away.
아, 주현 형님.
I wonder what you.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지 않은 아침입니다. 어, 어제 한 새벽 네 시 정도부터 비가 내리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내리는데 아직도 오고 있어요. 그래서 예정대로 오늘 일 박 이 일 일정이기 때문에 뭐 비가 와도 다니는 게 또 오버랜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빨리 철수하고 나가서 간단히 식사하고 그리고 다음 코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는 overlanding도 촬영은 좀 힘들지만 운치 있어 좋습니다.
네, 그렇게 있는 거구나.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이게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네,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이제 출발하기 위해서 이제 정리 중이고요.
어, 쓰레기 봉투랑 다 챙겨와서 깨끗하게 청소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오, 뭐, 오징어가 있어.
네, 이제 저희 정리 다 끝나고 이제 철수할 거예요. 근데 여기가 일반 차량 진입이 좀 어려운 곳이라 어, 비가 오잖아요. <laughs> 어제는 안 그랬지만 차량들이 잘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위에서 찍고 순서대로 한번 올려볼게요. 나는 글래디니까. <laughs> 뭐야? 어, 어, 어! 어, 이벤트, 이벤트! <laughs> 가자! 아, 역시 콜로라도. 자, 두 번째 코란도스포츠. 아마 오늘의 이벤트는 디스커버리에서 나오지 않을까. <laughs> 다 잘 올라가는데, 그래서 영상은 몇 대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과연, 과연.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올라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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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이 정도야 뭐. <laughs> 자, 빨리빨리 올라오세요. 자, 이제 다음 차량은 비버락 사장님이랑 제 차인데 굳이 안 찍겠습니다. <laughs> 찍어야 되나? 섭섭하실라나?
네, 저희는 <laughs> 이벤트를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그냥 잠깐 잠깐 뭐 재밌게 놀 수 있는 게 있으면 한 번씩 도전하고요. 아시다시피 저희는 여러 대가 같이 다니기 때문에 뭐 이벤트 뭐 구난이 필요한 상황에도 크게 문제 되진 않습니다. 한번 이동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갈 데가 없죠?
네. 두 대는 가능하죠.
이게 어?
두 대는 저쪽으로 가능합니다. 두 대는.
봐봐요, 우리 어디로요?
차.
가능하면 경윤이 형 가야지.
아니, 아니, 저희 아니.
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그 태풍 영향으로 여기 되게 많이 물이 넘쳐서 잔가지들도 많이 떠내려왔고 가면 위험할 것 같아요.
차 완전 박살내, 작살내겠다.
그냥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하게 하지 않고. 네, 여러분, 저희 어제 들어오기 전에 바람을 좀 빼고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노지 다닐 때 바람을 빼면 승차감도 좋아지고 그립력도 좋아져요.
그래서 아, 넣는 거밖에 안 나온다고요?
그래서 어, 이번에 비버락에서 네, 새롭게 하나를 고안하셔서 장착을 해주셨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앞에 하나, 뒤쪽에 하나, 그리고 돌아서 반대쪽도 하나씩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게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게이지를 보고 어느 정도까지 찼는지 이렇게 공기압 체크도 가능합니다. 현재 이 제품은 비버락에서 신상품으로 출시가 될 거고요. 어, 트윈 콤프가 있으시거나 또는 콤프를 탈 예정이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문어발로 한 번에 어, 충전할 수 있도록, 주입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